건강보리떡도 팔고 일구팔칠 어, 영화 촬영지래 여기가. 영화 촬영지래요. 건강보리떡. 호, 보리 호박 시루떡. 호, 이거 맛있겠다. 어. 여기 시야골목도 있어. 어, 너무, 어머, 여기 봐. 잠깐만. 건강보리떡? 아.
아니에요. 옛날에 물건.
오, 오, 바나나킥 인디안바. 오, 다 새우깡 제가 먹었던 거다. 어, 만, 이거 빼빼로. 오, 맞네요. 어, 맞아요. 이거 쫀디기. 아, 근데 밥통 쫀디기가 뭐예요?
그게 밥통에서 뭐 좀 따뜻하게 하고 하는 건데 옛날이랑 좀 다르게 좀 맛있어요.
예. 아, 맛있어요?
예.
아. 아, 보리떡도 여기 파는 거. 아.
여기 예, 떡은 여기서 팔고 그 물라든지 그 두 개만.
음. 아, 떡, 떡은 여기서 팔아요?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냉동이에요, 이제.
아. 뜨거. 연인의 슈퍼. <laughs> 여기 영화 촬영지라는데 저는 영화를 안 봤어요. 아, 여기 여섯 시 내 고향에도 나왔네. 여기 이렇게 나왔, 이거 봐. 음. 연인의 슈퍼에서 이렇게 여섯 시 내 고향에도, 어, 나왔네. 연인의 의상실. 음. 쫀디기. 쫀디기 맛집인가 봐요. 밥통 쫀디. 낙. 셋째 골목? 아까 몇째 골목으로 가라고 했지? 여기가, 어, 덥다. 바보마당. 바보마당은 바보 되나요, 여기가? 바보마당. 빨간 머리엔 루프탑? 여기는 뭐야? 미지의 세계? 더 가야 되나? 어, 어, 더 바다 보인다. 어, 어, 고양이다.
어. 어머, 이거 특이하게 해놨다. 이 모양. 오, 바다 보이네, 이제. 응. 빨간 머리 앤. 어디 갔다? 빨간 머리. 더 가요? 그만 가야 되겠어요. 아우, 너무 더워. 더워가지고 안 되겠어요. 여기는 시원할 때 <laughs> 와야 돼요. 어우, 덥다. 아이고. 여기 예쁘다. 아이고, 더워. <laughs> 바다다. 바다 보러 가자. 아이, 더워. 여기도 뭐 미지의 세계. 여기 잡화점인가 봐. 무인, 어, 소품 편집샵은 옆에 있대. 아, 더워. 안에 들어가 볼까? 카페 푸름소산. 수박이 왔어요. 촬영지 사십 미터? 잠깐만. 아, 가자, 가자. 아휴, 더워서 안 되겠어. 진짜 성가실 것이 없단께 참. 음, 여기 목포 쫀디기가 찹쌀가루, 뭐 들어간 거, 귀리가루, 호박가루, 현미가루, 찰보리가루.
귀리가루, 호박가루, 현미가루, 찰보리가루. 그러니까 목포 쫀득이 다 그런 것이 아니라 옆에 딱지만 그것들한 거요.
아, 그래요? 다 이게 아니라?
아, 음, 잘못 사면 맛없지.
음. 아, 그래요? 오.
아, 이건 냉동실에 보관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것이
음, 음.
냉장, 이렇게 냉장 보관하시
아, 냉장 보관?
냉장 보관해서 잡순 뒤 이제 유통이
네.
삼십일 일까지.
삼십일 일까지요.
아, 삼십일 일까지? 아, 아.
예, 그, 그때 못 먹었으면 냉동 보관.
아, 아, 네네네. 음, 맛있다. 음. 어머니 갖다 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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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엄마들 좋아.
예, 갑자기 예, 부모님 생각이 나서. <laughs>
<laughs>